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오늘도 고린도전서 강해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은 그리스도의 날까지 고린도 교인들이 견고케 되기를 바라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견고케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확신과 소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다른 교회 교인들과 비교할 때에 구변과 지식에 풍족하였으므로 교만해질 가능성이 많았고 실제로도 그런 측면이 없지 않게 발견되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는 것과 말 잘하는 것이 전부 다가 아니라 신앙이 견고케 되어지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이며 그것은 그리스도의 날까지 계속되어져야 하는 중요하고 계속적인 책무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다른 사람을 내가 가르칠 수 있는 지식과 구변이 있으면 그것으로 완성되어진 것이며 그 교훈을 받아들이는 사람보다 가르치고 전하는 사람이 더욱 성숙한 사람이고 쉽게 생각합니다.
물론 가르치기를 잘하는 지도자를 존경하여야 한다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이며 복음의 진리를 증거하고 있는 귀중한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소식을 전달하러 온 천사를 환대한다든가 왕이 보낸 특사를 환대하는 것과 같은 논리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가르치는 사람들의 인격이 더 훌륭하고 그들의 신앙이 더 높고 강하기 때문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으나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받는 사람보다 더 훌륭하고 성숙한 신앙을 소유하기 위해서 더욱 힘써야 하고 자기 자신을 가르치는 진리에 더욱 쳐서 복종시키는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마땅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가르치는 위치나 행위나 능력이나 지혜만으로 더 훌륭하고 완성된 신앙인으로 스스로도 여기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한다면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담임 목사가 스타 목사라고 불리우며 존경과 성도들의 환영과 사랑이 집중되는 대형, 대형교회의 모습이 그들의 신앙이 좋은 것이라고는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교인들의 공동체와 예배는 보기에는 질서 있고 아름답지만 공산주의 집회도 아니고 조는 사람이나 딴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도 상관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개개인의 신앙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성장하고 있는가, 견고해지고 있는가, 사람들이 그러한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가일 것입니다. 보기에 아름답고 질서 있는 것은 가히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자만하지 말고 자신의 신앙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자신의 경건의 훈련을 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기 때문에 자만심이 생기는 것이니 자신의 내면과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미래에 주신 꿈과 목표와 사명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자신의 신앙을 훈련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견고케 되어진다는 말은 확립한다, 안전하게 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성경의 감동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이 깊은 확신을 가진 신앙이 될 때에 흔들림이 없을 것이며 그런 신앙 자체가 나의 삶을 안전하고 견고하게 수호해 줄 것입니다. 또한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게 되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이미 많은 은사를 받은 고린도 교인들이지만 그들이 받지 않은 은사들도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에게 없는 나에게 있는 은사를 자랑하기보다는 그 은사를 잘 활용하여 또 다른 은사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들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하나를 받아서 잘 활용하면 연계된 다른 은사들도 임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이러한 은사들로 풍성하게 채워주심을 믿고 소망하면서 나의 영적 생활이 더욱 풍성하여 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은사를 사모하며 깊은 영적 체험의 세계를 향하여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메마른 심령, 건조한 신앙 패턴으로부터 벗어나서 활기가 넘치는 생동하는 신앙생활을 날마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신앙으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에 비로소 완성되어지며 우리의 신앙 성적표에도 점수가 매겨질 것이며 칭찬과 영예가 주어지며 반대의 경우 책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운동선수도 결승점에 들어와서 점수판에 자신의 점수와 메달 색깔이 완전히 확정 지어지기 전에 섣불리 세레머니 같은 것을 하는 경망됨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간 점수가 다소 높다고 남들보다 신앙적으로 돋보인다고 교만하고 자만하였던 고린도 교인들을 바울은 이처럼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우수함은 단지 진정한 탁월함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표면적 우세함에 불과한 것이었으니 그것은 요즘 세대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신앙, 이것은 내세를 향한 신앙이며 종말을 향한 십자가 신앙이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순교자적 신앙인 것입니다. 기다리는 신앙이 제일 최종 목표가 된다면 우리의 신앙이 현세 위주의 형식적 신앙과 매너리즘에 절대 빠지지 않고 순전한 신앙으로 보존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 약점이 없는 인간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자만에 빠지기보다는 나의 약점을 강화하고 보완하며 보다 견고해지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경건을 위한 훈련을 스스로 찾아서 하는 아름다운 신앙이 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견고하고 성숙한 신앙으로 자랑에 빠지기보다는 겸손으로 무장하며 그리스도의 날을 기다리며 성령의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사모하는 깨어있는 신앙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